결국에 세상은 망하고 우린 모두 죽고 말겠지. 수많은 고통과 기쁨도 한 줌의 가루가 되겠지. 울창한 도 시의 빌딩 도 언젠가 는 가라앉 겠지? 피 곤한 퇴근길 도로 도텅빈 채로 남아 있 겠지? 거 대한 화 산이 폭발 하던 아닌 온 석이 라도 떨어지 겠지? 아닌 화가 나서 서로 에게 다시 못하 니. I do claro